이거? 자, 보자. 이거 평행하게 꺼야 돼. 평행하게, 평행하게. 알겠지? 이거 색칠한 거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다. 자, 보조선을 당연히 그어줘야 되겠지. 당연하지. 무조건 그어줘야 되겠지. 이렇게. 이해됐나? 그러면 내가 이 각을 시타라고 미지수를 둘게. 아니, 변의 길이 미지수 말고 각을 시타로 미지수를 하자. 이렇게 될 거라는 걸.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두 개 따로 면적을 합칠 거다라는 걸. 자, 그러면 얘 면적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자, 구할 건데 어떻게 면적을 구하느냐. 자, 여기가 6cm고 6cm잖아. 근데 여기도 시타다 이가. 그러면 여기 각은 파이 마이너스 2시타. 그치? 그럼 2분의 1 A B 사인 각도. 자, 요렇게 되겠지. 자, 이게 삼각형 넓이가 나온다라는 거지. 자, 그럼 이거는 좀 조사를 하면 파이 갔다가 약간 돌아왔으니까 유사분면 각이니까 양수. 자, 약분하면 3, 6, 18에다가 그리고 사인에 그냥 2시타 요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채꼴 넓이 구하자. 2분의 1R 제곱 시타제. 자, 플러스에 2분의 1 R 제곱 각도 이렇게 됐나 여기까지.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걸. 자, 그래서 18에다가 약분하면 3이니까 18 묶어낼까 그냥. 그래서 사인 2 시타 플러스 그 다음에 18 묶어냈지. 뭐고 그냥 시타제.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냐면 전체적으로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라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이 넓이의 최대값을 물어봤다. 그러면 얘를 그래프를 그려서 미분을 해봐야지. 알겠지? 근데 18은 어차피 상수니까 요것만 따로 빼어서 우리가 미분해서 최대 최소 구해도 되는 거잖아. 거기다 18만 곱해주면 되니까. 그래서 요 부분만 식을 따로 가지고 올게. 그래서 sin 2시타 플러스의 시타라는 요 식에 대해서 최대 최소를 구하자라는 걸. 자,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시타라는 거는 0도에서 파이 사이인 거 알겠지? 그런 제한된 범위가 지금 있습니다. 뭐 이 문제 풀 때는 크게 문제될 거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미분하자. 자, 코사인 2 시타에다가 2 곱해주고, 자, 더하기 1 이래 되겠지. 자, 그러면 이게 미분한 거고 이거 능력 방정식 풀어야 될 거야 이거. 자, 그러면 코사인 2시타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온다. 자, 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원래 원칙은 이거 치환인데 그냥 하나의 덩어리를 네가 보면 되잖아, 이거 그냥. 그렇지? 자, 그래서 상황이 뭐냐면 코사인이 이렇게까지만 해석을 하셔야 되죠. 됐나? 이렇게. 자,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1 상수함수 이렇게 그릴 거야, 이거. 그러면 여기 있는 애를 우리가 여기 있는 애의 눈금을 찾아줘야 되겠지. 그럼 당연히 y는 2분의 1 여기 있는 거니까.
여기 있는 A 눈금을 찾으면 여기도 찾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2분의 1 값 구하는 거지, 일단은. 어떤 각도가 코사인이 2분의 1 되는 건 60도 아니다. 그럼 여기가 60도 센티미터다 아이가. 그럼 여기는 30도 센티미터다 아이가. 그러면 여기 30도 센티미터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2분의 파이에서 30도 센티미터만큼 더 가면 된다 이가. 그래서 2분의 파이에서 더 갑시다. 30도 센티미터만큼. 이렇게. 자, 그래서 통분을 하면 여기가 3 곱해지니까 6분의 4파이니까 3분의 2파이지. 그러니까 3분의 2파이가 되더라. 어디? 여기 눈금이. 그러면 시타각이 아니라 2시타 자체를 구한 거지 지금 우리가. 그래서 2시타가 3분의 2파이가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시타는 얼마냐면 3분의 파이일 때가 되겠네. 됐나 여기까지? 활용에서는 극대가 최대고 극소가 최소 됩니다. 실제로 제한된 범위에서 이제 이 그래프를 만약에 그리게 된다면 그렇게 되는 거거든. 이게 지금 본래 함수였대 이게. 알겠지? 그래서 3분의 파이 넣으면 그게 답이 될 겁니다 아마. 됐나? 그래서 3분의 파이를 넣읍시다. 그럼 3분의 2파이가 되니까 120도지 3분의 2파이는. 그러면 3분의 2파이 120도 여기 있으면 여기 60도 읽으면 되지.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이지. 자, 그래서 얘는 2분의 루트 3에다가 플러스 3분의 파이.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거지. 뭐 극대인지 극소인지 모르지만 최대 구하랬지. 극대가 최대일 거겠지. 그래서 이게 될 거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개코도 답이 틀렸는데 어디가 틀렸나 거지 같네. 아, 18 곱해야지. 깜빡했지. 아, 재수했다. 큰일 났다. 재수했다. 수능 한 문제 날라갔다. 3점짜리. 큰일 났다. 아, 진짜. 자, 18을 곱해줘야 됩니다. 자, 18 곱해주면 9 루트 3에다가 플러스 18 곱했지. 그러면 6파이 이래 나오겠지. 그래서 이걸 답으로 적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서술형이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네가 정확하게 극대극소인지를 판단해가지고 그래프를 좀 개형을 살짝 그려줘야 됩니다. 알겠지? 이렇게. 자, 그리고 극대극소 판단하기 힘들면 이계도함수 구하면, 이계도함수 구하기 쉽잖아 이거. 그래가지고 이걸 넣어보고 양수면 극소고 음수면 위로 볼록이면 극대겠지. 그런 것도 판단 가능할 거고. 됐나? 오케이.